해양 사막화의 주범으로 꼽히는 폐어망. 바다에 버려진 폐어망은 해양 생태계를 교란시키며 심각한 환경오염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버려지는 폐어망으로 점점 빛을 잃어가는 우리의 바다를 다시 되살릴 수는 없을까?
이천칠 년도에 저희는 일단 마이판 리젠이란 이름으로 폐어망 재생 나일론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천십오 년까지 아직까지는 그 소비자들이 이걸 열광적으로 찾는 분위기는 아니었기 때문에 판매가 그렇게 많지 않았었고, 그 다음에 이 브랜드들도 아직 그 심각성에 대해서 많이 깨닫지 않았기 때문에 일부 브랜드를 제외하고는 많이 채택하지 않았습니다.
친환경에 대한 관심이 크지 않은 시점에 세계 최초로 버려진 어망을 재활용해 섬유로 만드는 기술을 개발했던 효성 티앤씨. 이제는 지속 가능한 바다를 꿈꾸며 아름다운 선순환을 위해 노력 중인 기업을 만났습니다.
생활 폐기물은 일반 시민분들께서 몸소 느끼, 심각성을 느끼는 것이기 때문에 어, 자원순환이 지금 많이 되고 있는데, 그와 달리 해양 폐기물은 그 사각지대에 있습니다. 폐어망의 주 소재가 나일론인데 어, 나일론이라는 것이 재활용만 되기만 하면 어, 이 용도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폐어망을 재활용하는 데 사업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폐어망 같은 경우도 여러 소재로 이루어져 있는데 단일 소재로 어, 바뀌어야만 recycle하는데 더 용이해지고 좀 더 해양 오염으로부터 어, 더 지켜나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거된 폐어망은 전처리 단계를 거쳐 리사이클 나일론 소재로 재탄생될 준비를 시작합니다. 폐어망을 재활용하기 위해서는 여러 번의 불순물 제거 작업은 필수인데요. 효성 티앤씨는 해중합 설비를 통해 폐어망을 화학적으로 분해해 더 높은 순도의 리사이클 나일론 원사 마이판 리젠오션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저희가 어항에 갈 때 갈 때마다 얼마나 이 어항 환경이 개선이 되는지, 그리고 어, 폐어망이 얼마나 폐어망이 분리 배출되는 게 얼마나 개선이 되고 있는지 모니터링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 폐어망 같은 경우 recycle 되는데 어, 화학적인 recycle이 필요합니다. 저희 같은 작은 기업들이 이러한 큰 프로젝트를 함께 할 수 있는 것도 이러한 효성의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환경 문제에 앞장서서 고민하는 기업들이 많아질수록 버려진 것들의 의미 있는 재탄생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circularity, 이런 어, 폐기물들을 더 많이 재생해서 어, 계속 순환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 이것이 현재 저희가 가진 기술이 어, 더 진화해야 되고 더 발달해야 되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바다를 떠올렸을 때 언제나 푸르기를. 효성 티앤씨는 환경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효과적인 자원 순환을 만들어갑니다.